빨리 해.
3, 2, 1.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쿠아입니다.
저는 마전이고요. 오늘은 말 건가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작아요?
아니, 오늘 말 거냐고. 제가 만든 말 경주 맵이네. 재밌게 플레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금블럭은 턴입니다. 상자 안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네, 이재경님 제작자고요. 2에서 12년이니까 저 이쪽.
저는 여기 안에. 일단 이거 말 다 마음에 드는 거. 근데 모두 다 작은 말 나오면 어떡하지? 야, 근데 당근은 나이드.
그러면 한 방에 한 마리 걸렸네.
야, 타임.
나이스.
야, 근데 그거 어떻게 해? 우리 먹이.
그냥 타 길들여 그냥 이렇게. 좋아.
안 타죠? 타기.
타기 눌려 그냥.
타기 누르는데 안 타죠?
아, 그 말 잘못된 말이네. 몰라, 나도 그럴 때도 있어. 나 맨날 그래. 아, 맨날 그런 건 아니고 가끔씩 그럴 때도 있어.
오, 탄 거 같았는데.
누가
오, 탔어.
내 말을 깨진 것 같아. 아, 그냥 길들이고 길들여줘. 나 뭐든 준비다.
아, 열기 안 돼. 나 열기 안 돼.
이게 아니.
야, 뭐야. 애가 열기가 안 된다. 열기.
여기? 아, 일단 타봐.
어. 탔어.
길들여졌어? 길들인 거야?
열기 안 돼.
아, 그건 아직 안 길들인 거야. 그렇죠.
오, 됐다.
됐다.
어. 아. 자, 야, 빨리 와.
오세요.
일단 금블럭은 선이란다. 어디 금블럭 앞에로 할까? 금블럭 뒤로 할까?
이쪽으로, 이쪽.
그러니까 금블럭을 선이 이쪽으로 할까?
응.
아니면 이쪽으로 할까? 아니면 이쪽으로 할까?
이렇게 되지?
왜 이렇게 할까?
아, 앞쪽으로 하자.
야, 이렇게, 야, 이렇게 맞춰라. 이렇게 해서 맞춰라.
응. 됐어.
자,
레디, 준비. 이거는 총, 5번 할 건데, 4번, 아, 5번 먼저 내는 사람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시,
시작. 어? 아.
호, 자, 호, 내가 말경준 자신 있어. 호, 호, 호,
뭐냐?
호.
이게 지금 장난합니까?
왜? 나 사기 아니요? 한 바퀴.
자기가 어디 있어요, 지금? 이게 자기가
호. 난 이미 한 바퀴를 돌았다.
5바퀴예요.
알아.
이거 한 바퀴 돌았어. 이게 바로 돌았어.
돌아서는 아니지.
응.
알았으지. 안 돼! 안 돼. 오, 됐다. 아, 두 바퀴. 이 정도는 돼줘야지. 그 유튜버가. 구독자가 1위 되는 유튜버가 말을 더 잘 타네. 호짜! 됐다. 나 지금 두 바퀴 했어. 이제 세 바퀴 코너. 헛! 아, 안 돼, 안 돼.
아! 두 바퀴.
야, 그거, 야, 뭐냐. 너 떨어졌는데, 너 떨어져서 앞으로 갔는데.
뭐지? 몰라. 그건 렉이었어. 인간이.
안 돼, 안 돼.
안녕, 친구.
따라붙는다. 헛. 네 바퀴. 헛.
네 바퀴.
이상하게. 아, 나, 아.
응. 안 돼!
헛, 자, 헛, 자, 헛, 자, 헛, 자, 헛,
Hi, 친구.
헛. 이겼다.
어?
이겼다.
아.
저기요. 아이고, 아이고. 이래서야 되겠다. 야야, 이겼다, 이겼다.
아!
야, 일단 내가 이겼어.
아, 사실 저 버그 써서 이겼어요.
어디서.
계속 네가 저쪽으로 갈 때 난 이쪽으로 갔다. 하둘.
근데 졌는데?
그니까 그게 이상하지. 그게 이상한 거야.
야, 그렇게 하지 마라.
알았다, 알았다. 그럼 딱 이제 마지막 한 바퀴만 하자, 한 바퀴. 한 바퀴.
야, 이제 다른 말로, 다른 말로.
다른 말로 콜. 이건 너무 빠르다.
비켜. 기다리는데 좀 시간이 가네요. 나는
네, 길들이고 올게요.
그대로 할란다.
야, 첫 뽑을 말, 첫 번째로 뽑는 거 그걸로 해야 되는데. 근데 작은 말이면 어쩔 수 없다. 작은 말은 안 되니까. 나이스 이거다. <laughs> 길들여. 아니야, 길들일 거야.
난 이미 기다렸어. 나는 거의 조금 갈색 검은 말. 갈검은 말. 오! 한번 일단, 아, 뭐야. 이거, 일단 이거 잘 되는지 볼게.
다 잘 되지.
오케이. 잘 되네. 야, 난 이제, 야, 이제 2인칭으로 하기, 2인칭.
응. 나?
2인칭 이렇게. 2인칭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 아니야, 그냥 1인칭으로 해. 1인칭으로 할 거야.
일단, 야, 빨리 선. 선 이렇게 내가 선 볼게, 잠시. 선 맞는지 봐야 한다.
아니야.
야, 너 선 맞게 하는지 볼 거다.
됐어.
아직 잠시만, 잠시만, 나도 1인칭으로 한 바퀴 돼.
응, 자.
야, 근데 타임 네가 아니라서 더 좋지 않나? 나 조금 더 앞에 가자 해야 하나?
어?
네가 아니라서 더 막 빨리 돌 수 있다, 이가.
뭔 소리야?
아니, 아니면 원래 빨리 돌 수 있다, 이가. 아니라서. 바깥에 많이 돌아야 한다, 이렇게.
그러면 한 이까지만 와라, 이까지.
이 정도? 웬?
준비, 시작!
뭐요? 이건 왜 이렇게 느려?
열기를 눌렸어. <laughs> 열기를 왜 눌리니, 바보야.
네가 바보야.
그니까.
아, 이거 한 바퀴라 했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안 돼.
<laughs>
내가 이겼다, 야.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고, 내가. 내가 이겼다고. <laughs> 야.
갑자기 조용해졌어. 야! 나 널 따라갈 거야.
호도도도도도도. 이요.
야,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어디 가니, 친구야.
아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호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왜 내 말 때려?
말을.
따라올 테니 따라올 거야.
내가 짜서 코너링의 원조거든. 짜서 코너링의 원조는 나다. 짜서 코너링의 원조. 짜서 코너링. 짜서 코너링. 짜서 코너링. 야, 짜서 코너링. 짜서.
따서.
바꾸기.
이게 바로 따서.
야, 빨리 와라. 이 말은 이제 제 겁니다. 저 말은 이제 제 겁니다. 빨리 타. 야, 근데 이거 원래 경주 아니었어?
그래, 그래.
와봐. 야, 여기서 넘을 수 있어 봐봐. 여기서 넘어봐봐. 아주 쉽게 넘어가고요. 야, 여기서 클로징하다.
응.
클로징.
클로징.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잠만, 아직.
안 끝났어.
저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보도록 하고요. 그럼 이만 뿅.